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자기 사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든가 남을 비방하는 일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요즘 보면은 스스럼 없이 거짓말을 일삼고 있고요. 또 더해서 다른 사람을 비방까지 한다는 거. 이건 우리 너무 흔히 보고 있거든요. 참 염증을 느낄 정도입니다. 절대 이런 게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가 제이 세 교육을 위해서도 그런 면에서 우리가 신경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 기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좀 공유하고 싶은 것은 어, 우리가 무엇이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선과 악이 있고 항상 아, 옳고 그름을 따져야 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다만 우리가 이걸 따질 때, 논쟁을 할 때, 이럴 때 보면 누가 옳으냐 그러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누가 옳으냐가 아니라 무엇이 옳으냐로 우리가 가야 대의명분이 쓰고 또 그렇게 가야 우리 사회가 발전한다, 이런 생각을 해둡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